안녕. 가방 후기를 찍어보려고 첫 쇼츠를 찍어봤어. 내 키는 158에서 160 정도인데 내 몸의 사이즈가 딱 맞게 가방이 너무 예뻐. 그러고 이제 숄더로도 한번 매볼게. 사이즈는 숄더로 매도 정말 딱 적당히 예쁜 사이즈인 것 같아. 내가 이제 가방에 뭐 넣었는지 보여줄게. 가방은 큰 메인 포켓 하나랑 앞주머니가 있는데 메인 포켓에는 주머니가 두 개가 있어. 나는 왼쪽에 지갑을 넣어봤는데 이거 내가 만들었다. 예쁘지? 나는 뜨개질을 좋아해가지고 뜨개질 거리를 이렇게 챙겨다녀. 그리고 이거는 본가에서 할 루미큐브. 그리고 여기는 아이패드 넣는 수납함이 따로 있는데 약간 폭신폭신한 패드가 붙어있어서 좋아. 그리고 가방에 지퍼가 두 개가 있거든? 그래서 엄청 엄청 편해. 짱이야. 이제 앞포켓을 보여줄게. 여기는 메인 수납함에 있던 주머니보다 좀 깊이가 낮아서 물건들을 수납하기 더 편한 것 같아. 이 뒤쪽에도 지퍼가 달린 주머니가 있는데 내가 한 손으로 찍으면서 한 손으로 여니까 좀 힘드네. 아무튼 맨 뒤에도 지퍼 달린 수납함이 있어서 짱이야. 그럼 안녕.